안녕하세요, 하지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마음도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마음을 관리한다. 어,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들은 마음을 내가 잘 컨트롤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내가 내 생각과 다르게 내 마음이 항상 상처받는 것 같고 혹은 내 마음과 다르게 내가 행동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혹은 모든 일들이 어, 내 마음과 같지 않을 때가 더 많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 마음대로 나를 관리하고 내가 상대방에게도 나의 마음을 잘 전달하고자 한다면 우리에게는 마음을 관리한다라는 것, 그 관리한다라는 것은요, 어쩌면 마음에도 근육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마음의 근육이 필요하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영양가 좋은 것들도 섭취하고 그리고 그것을 더 잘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운동이라는 것도 하게 되잖아요. 운동을 통해 우리 몸의 어떤 각 부위마다 근육을 만들어주면, 어, 뼈도 잘 지탱할 수 있고 우리가 움직임을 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외면, 어떤 우리의 움직임을 관리하는 것이 몸의 근육이나, 어, 어떤 음식 섭취, 이러한 영양과 관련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내면을 관리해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마음이라고 해서 마음에도 근육을 만들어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마음의 근육을 만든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이 다가와도 내가 내 마음을 잘 관리하면서 그 상황을 조금 더 현명하고 지혜롭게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어, 내가 나의 마음이 뇌에 전달하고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지게끔 하는 그러한 원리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마음이라는 것이요, 내가 마음을 굳게 먹었어. 내가 무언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어, 이번만큼은 내가 꼭 해내고야 말 거야 라고 해서 큰 결심을 했다라고 칠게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의 그 결심이 보통 어느 정도 기간을 유지하게 되나요? 혹은 여러분들의 이 결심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상황에 의해서 변화하는 경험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우리가 마음이 흔들린다, 혹은 내 마음에 변화한다라는 것은요, 어쩌면 내 생각이나 주관이 달라졌다, 변화했다라는 것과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이 변화한다라는 것, 우리의 생각이 변화한다라는 것은요, 내가 스스로 변할 수도 있지만, 어, 나와 상관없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쩌면 다른 상황이나 주변 사람에 의해서 변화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계기가 생겨서 나의 마음이 변했다라고 할 때에도요, 그 계기라는 것 자체가 내 의지에 의해서 변화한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떤 다른 상황적 변화나 사람들의 어떤 피드백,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도 우리의 마음의 변화를, 우리의 결심을 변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마음이 계속 바뀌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기 때문에 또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이러한 것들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그 상황에 맞게 우리가 그 마음을 잘 쓰고 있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나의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 움직이는 것인지, 혹은 내 마음이 변하지 않는 분들도 사실 있을 거예요. 뭔가 결심을 했을 때 내 마음이 절대 변하지 않고 이것을 끝까지 내 의지대로 하겠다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럴 때에도 내 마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내 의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마음이 변하지 않는 것, 그게 무슨 문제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룬다라고 했을 때 마음이 변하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힘은 정말 대단하고 훌륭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간혹 이러한 부분이 어떤 관계 속이나 어떤 무리 안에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할 때는요, 너무 마음이 강하기만 해도 내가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흡수하기가 어렵거나 오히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생각들 아니면 다른 상황들, 이러한 것들을 나도 모르게 튕겨내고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내 마음이 너무 약해서 움직인다라고 할 때는요, 계속 내 의지와 상관없이 상황에 따라서 계속 모든 것들이 변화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내가 어떠한 길로 가야 할지, 내가 지금 하는 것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흔들림을 갖기 때문에 마음적으로 힘든 부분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마음이 강한 것과 마음이 약한 것을 어떠한 것으로 좀 의미를 생각해 보면 좋을까 제가 고민해 봤는데요. 마음이 강하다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자기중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또 마음이 약하다라는 부분은 타인 중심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 다른 사람의 어떤 상황이나 생각을 고려해서 그것에 조금 더 집중한다 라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와 반대로 그러한 것보다는 지금 내 상황, 내가 나아가야 될 목표, 방향, 내가 설정한 무엇인가, 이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두 가지 모두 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관계에서 모두 다 필요한데요. 이것이 너무 강하거나 너무 약하거나 했을 때에는, 어, 서로에게 어떤 불편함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항상 다른 사람 중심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면 마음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어딘가에, 어, 맞추기만 한다거나 내 중심이 없는 상황에서 무언가 계속, 어, 휩쓸려 다닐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내 마음이 더 강하다라고 했을 때에는요, 사람들이 쉽게 다가오기 힘들 수도 있고 혹은 다가오더라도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마음이 혹시 변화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너무 생각해서 내 중심이 없이 나의 주관이 없이 너무 타인에 의해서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반대로, 어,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의 입장도 한번 고려해보고 그들의 의견을 충분히 내가 이해하고 수용하려고 노력했는지, 이러한 부분도 같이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마음을 관리한다라는 것, 내 마음을 근육을 튼튼하게 잘, 어, 건강하게 관리한다라는 것은요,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고, 어, 며칠 노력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가 평생 관리를 해야 할, 어, 숙제, 문제, 어, 어떤 관리해야 될 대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 매 순간, 매 상황을 내가 받아들일 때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단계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 단순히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하고 사람들을 대할 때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이러한 것을 넘어서서요. 어떤 문제나 상황에 대한 본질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고 그것을 내가 해결하고자 할 때 어떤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하는지, 중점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간혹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도 있습니다. 어, 너무 내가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 혹은 내가 나 자신을 너무 낮게 생각을 한다거나 자존감이 흔들리거나 자신감이 없어지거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조금 더 생각의 전환을 해서 내가 다른 방향으로, 어, 내가 부정적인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우선 인식을 하고 그것을 다른 방향으로 떠올릴 수 있도록 연습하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 근육이 튼튼하다, 건강하다라는 것은요, 그 상황에 맞게 내가 적절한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인데요. 이때에는 너무 자기중심적일 수도 없고 너무 타인중심적일 수도 없겠죠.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왜 그렇게 해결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시다 보면 내가 나의 의견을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의견을 실을지, 혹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조금 더 들어보고 그것과 함께 고려를 해볼지에 대한 생각이 여러분들도 스스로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러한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상황에 휩쓸리거나 사람에 휩쓸리지 않고 내가 내 의지대로 선택을 해서 행동을 하고 마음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만약 여러분들이, 어, 무언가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할 때에는 다른 사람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고요. 내가 지금 무언가를 추진력 있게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는요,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듣되 내가 직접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한 번 더 보시고 그것에 맞는 것들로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 순간 드는 감정, 어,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 중에 내가 부정적인 것들이 생각이 깊어지고 계속 반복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알아차림을 통해서 내가 아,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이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멈춰서 긍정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연습하는 것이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탄탄한 근육이 생겨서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든 상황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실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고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하면서 노력하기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이나 의견은 댓글, 블로그, 인스타그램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